구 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문제를 잘 읽어야 하는데 먼저 여기는 직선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 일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 일, 일을 지난 직선이 요건 거야. 지난 점은 대입하라고 알려주는 거야. 우선 첫 번째로 일, 일을 이 직선의 방정식에 대입을 해요. 그 다음에 원점과 원점 영, 영을 뜻하고 이 직선 사이의 거리, 이 직선은 얘겠죠. 영, 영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요렇게 나온대. 그때 에이비 값을 구하시면 돼요. 자, 먼저 일, 일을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먼저 한다고 했죠. 첫 번째 대입을 해요. x에 일, y에도 일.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이는 영. 왠지 합곱이 보이는 것이 변형 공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자, 그 다음 원점. 원점은 영, 영이야. 영, 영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거리 공식 d는 루트분의 절대값. 이 루트에는 직선에 a제곱과 b제곱이 들어가요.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점을 이 직선에 대입한 값만 절대값 안에 넣으면 되죠. 영 넣고 영 넣어서 이. 아, 제곱의 합이다. 합도 있다. 곱을 구하래. 변형 공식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요거에 해당하는 값이 오분의 루트 십일 때 x자 곱, 즉 음, 루트 십 곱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이쪽에 곱 십. 제곱이 보여, 아, 루트가 보여서 양변을 제곱을 해줄게. 양변 제곱하면 여기는 루트를 벗기게 돼. 그럼 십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이쪽 제곱하니까 백. 우리의 예상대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왔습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십. 합, 곱, 제곱의 합. 변형 공식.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로 구하죠. 이거의 값은 십. A 플러스 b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 마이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이에이비. 사에서 얼마를 빼야 십? 사에서 육을 빼, 육을 더해야 십. 육을 더할 거니까 이 값이 마육이 나와야 돼. 그래서 에이비 값은 마삼.